출산율 0.72명, OECD 최저 수준. 대한민국은 지금 인구 절벽 앞에 서 있습니다. 아이 울음소리가 줄어들고 노인 인구는 급속히 늘어나는 상황. 그렇다면 정부는 어떤 해법을 내놓고 있을까요? 오늘은 저출산과 고령화에 대응하기 위한 대한민국의 복지 정책을 심층적으로 살펴봅니다. 대한민국 인구 절벽, 정부의 해법은 무엇인가? 저출산 및 인구구조 변화 대응 정책 심층 분석. 1. 문제의식. 대한민국 인구 절벽의 현주소. 2025년 현재 대한민국은 인구 구조의 근본적인 변화라는 거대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합계 출산율은 2023년 기준 0.72명으로 세계적으로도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초저출산 수준입니다. 이는 인구를 단순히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대체 수준 출산율인 2.1명에 한참 못 미치는 수치이며 세계 최저 출산율 국가라는 불명예를 안기고 있습니다. 출산율 하락과 동시에 고령화 속도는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65세 이상 고령 인구 비율은 이미 18%를 넘어섰고 2030년에는 25%를 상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불과 5년 전까지만 해도 고령화 사회라는 용어를 사용했지만 이제는 초고령 사회 진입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인구 구조의 변화는 단순히 사람이 줄어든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산 가능 인구 1564세가 줄어들면서 경제 성장 동력이 약화되고 복지 지출은 늘어나지만 세수 기반은 줄어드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국방력 약화, 지역 소멸, 청년층 부담 가중, 사회보험, 재정 위기 등 국가 존립의 기초를 뒤흔들 수 있는 복합 위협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출산율 제고와 인구구조 대응을 위해 전방위적 정책을 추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한 출산 장려가 아닌 생애주기 전반에 걸친 맞춤형 복지 시스템을 구축하여 아이를 낳고 기르기 좋은 사회, 청년이 안정적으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사회, 고령층도 존엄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것이 핵심 목표입니다. 2. 정부 정책의 3대 핵심 방향. 정부는 저출산 및 인구구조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세 가지 정책 축을 중심으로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출산 및 양육 지원 강화. 출산 전후 경제적 부담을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양육 환경을 조성. 일가정 양립 체계 구축. 부모 모두가 육아에 참여하면서도 경력 단절 없이 일할 수 있는 사회 실현. 고령층 삶의 질 제고 및 사회 참여 확대. 고령 인구 증가를 사회적 부담이 아닌 새로운 자산으로 전환. 이제 각 분야별 세부 정책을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3. 출산 및 양육 지원 강화. 출산율 반등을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출산과 양육 과정에서의 경제적 심리적 부담을 덜어주는 것입니다. 1. 부모급여 및 아동수당 확대. 2024년부터 0세 아동에게는 월 100만 원의 부모급여가 지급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현금 지원이 아니라 영아기 집중 돌봄을 지원하기 위한 핵심 제도입니다. 1세 아동에게도 월 50만 원이 지급되며 만 8세 미만 아동은 소득 수준과 무관하게 매월 10만 원의 아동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2천만남 이용권. 출산 직후 가장 큰 부담이 되는 초기 양육비를 지원하기 위해 출생아 1인당 200만 원의 바우처가 지급됩니다. 기저귀, 분유, 의료비 등 다양한 초기 비용을 충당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제도입니다. 3. 난임 부부 지원 확대. 저출산의 큰 원인 중 하나는 결혼 연령이 늦어지면서 나타나는 난임 증가입니다. 정부는 난임 시술비 지원 횟수를 10회에서 15회로 확대하고 소득 제한을 폐지했습니다. 모든 가구가 지원 대상이 되어 보다 폭넓은 난임 부부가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4. 영유아 건강검진 및 예방접종. 생후 18개월까지 6회의 건강검진을 전액 지원하고 있으며 필수 예방접종 항목도 확대되었습니다. 의료비 부담을 줄이는 동시에 아동 건강을 국가가 책임지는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4. 일가정 양립 지원 정책. 아이를 낳고 키우는 데 있어 가장 큰 걸림돌 중 하나는 경력 단절입니다. 부모가 직장을 포기하지 않고도 양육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제도가 개선되고 있습니다. 1. 육아휴직제도 개선. 3+3 부모 육아휴직제가 대표적입니다. 부모가 동시에 육아휴직을 사용할 경우 첫 3개월 동안 각각 최대 200만 원의 급여가 지급됩니다. 또한 전체 육아휴직 기간이 기존 1년에서 1년 6개월로 확대되어 부모의 선택권이 넓어졌습니다. 2. 배우자 출산휴가 의무화. 남성의 육아 참여 확대를 위해 배우자 출산휴가는 10일로 확대되었고 모든 기업이 의무적으로 제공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육아는 여성의 몫이라는 사회적 인식을 바꾸려는 노력이 병행되고 있습니다. 3. 유연근무제 확산. 시차 출퇴근제, 재택근무, 선택근무제 등 다양한 근로 형태를 도입한 기업에는 정부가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특히 중소기업이 제도 도입에 소극적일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별도 지원책도 마련되었습니다. 5. 주거 안정 지원. 주거 문제는 청년층이 결혼과 출산을 망설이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정부는 다음과 같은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신생아 특례 대출 출산 가구를 대상으로 저리의 주택자금 대출을 지원하며 자녀 수가 많을수록 금리가 인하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공공주택 분양 시 신혼부부와 자녀가 있는 가구에 대한 특별공급 물량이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공공임대주택 우선 공급 다자녀 가구에 대한 우선권을 강화하여 주거 안정성을 높입니다. 6. 고령층 삶의 질 제고 및 사회 참여 확대. 저출산 못지않게 중요한 과제가 바로 급격한 고령화입니다. 고령 인구를 단순히 복지 대상이 아니라 사회적 자원으로 활용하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 노인 일자리 확대. 정부는 공공형 시장형 사회 서비스형 등 다양한 형태의 노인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25년까지 약 100만 개 이상의 노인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 스마트 돌봄 서비스, AI 스피커, 돌봄 로봇, 원격 건강 모니터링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해 독거노인을 지원합니다. ICT 기반 돌봄 체계는 단순한 복지 서비스를 넘어 안전망 역할을 합니다. 3. 건강보험 보장 강화. 치매, 파킨슨병 등 노인성 질환에 대한 건강보험 보장성을 확대하여 의료비 부담을 경감하고 예방 중심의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강화했습니다. 7. 남은 과제와 한계. 아무리 많은 정책이 쏟아져도 국민이 체감하지 못한다면 성공했다고 할 수 없습니다. 현재 정책에도 다음과 같은 과제가 존재합니다. 체감 효과 확대. 부모급여와 같은 현금 지원만으로는 출산율 반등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양질의 보육 서비스 확충과 돌봄 인프라 개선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사회 인식 변화, 남성 육아휴직 활성화, 성평등 문화 확산, 장시간 근로관행 개선이 필요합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사회는 제도와 문화가 함께 변해야 가능합니다. 지역 맞춤형 정책. 수도권과 지방의 인구 감소 양상은 다릅니다. 지방은 소멸 위기에 직면한 만큼 귀농귀촌 지원, 지역 정주 여건 개선, 지방대 활성화 등 별도의 맞춤형 정책이 요구됩니다. 8. 미래 전망과 국민 참여. 저출산과 고령화는 단기간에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최소 10년 이상 지속적이고 일관된 정책 추진과 국민적 공감대가 필요합니다. 정부는 재정 지원뿐 아니라 일자리 주거 돌봄 교육 문화 전반에 걸친 사회적 패러다임 전환을 통해 인구 절벽을 극복하려 합니다. 하지만 정책의 효과는 결국 국민의 참여와 협력 없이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출산과 고령화는 더 이상 미래 세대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당장 우리의 삶과 국가의 지속 가능성에 직결되는 과제입니다.
오늘 살펴본 다양한 복지 정책은 모두 국민의 삶을 지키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한 기반입니다. 아이들이 웃고 부모가 안심하며 어르신들이 존경받는 사회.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야 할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정부의 노력과 국민의 참여가 어우러질 때 인구절벽이라는 거대한 파고를 넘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